날렵한 콧날과 쫑긋 솟은 작은 귀, 윤기나는 털, 몸집에 비해 재빠른 동작. 바로 제주 전통 흑돼지의 특성입니다. 흑돼지는 제주의 독특한 문화상징으로 자리 잡고 있고 현재 천연기념물로 지정돼 있죠. 담나는 탐라의 옛 이름으로 신당서 동이전 유기국에 기록된 고대 탐라의 모습입니다. 이미 탐라 때부터 이 땅에서는 돼지가 사육되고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제주에는 집집마다 재래식 화장실인 돗통시가 있었습니다. 돛은 돼지, 통시는 화장실이란 제주어로 돼지우리와 화장실을 겸한 시설입니다. 일반적으로 삼십삼 제곱미터, 열 평 정도의 너른 공간이죠. 통시 안에는 돛, 도구리라는 함지박 모양의 돌로 만든 커다란 먹이통이 있습니다. 거기에 먹다 남은 음식물 찌꺼기며 설거지물 등 부엌에서 버려지는 물을 주며 돼지를 길렀습니다. 또 다른 먹이는 바로 인분입니다. 사람이 돌로 된 디딜팡에 쪼그리고 앉아 볼일을 보면 돼지는 디딜팡 아래로 와 그것을 받아먹었죠. 그래서 제주 흑돼지를 똥돼지라고도 불렀습니다. 통시 안에는 일반적으로 보리즙과 함께 소나 말의 분변을 넣어줍니다. 돼지들은 통시 안을 자유롭게 돌아다니며 보리즙과 여러 분변들을 섞어주죠. 그렇게 해서 시간이 지나면 여기서 질 좋은 거름인 돗거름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돗거름은 제주 사람들이 농사를 지을 때 없어서는 안 될 귀한 퇴비가 됐습니다. 농사에 쓸 퇴비를 충분히 생산하기 위해 돗통시의 규모가 클 수밖에 없었던 거죠.
이렇게 키운 돼지는 급할 때는 팔아서 현금화하기도 했지만 주로 집안 경조사가 있을 때 손님들을 대접하는 중요한 식재료가 됐습니다. 뼈와 부산물을 넣고 푹 끓인 국물에 모자반을 넣고 국을 끓여 나눠 먹었죠. 제주 향토 음식인 몸국입니다. 고기로는 일 인당 한 접시씩 몫을 만들어 어른 아이 할 것 없이 공평하게 나눠줬습니다. 반이라 부르죠. 그러던 것이 천구백팔십 년대 들어 대대적인 화장실 개량 사업이 펼쳐지면서 대변환의 시기를 겪게 됩니다. 천구백팔십사 년 전국소년체전과 팔십육 아시안게임, 팔십팔 서울올림픽 등 굵직한 행사를 앞두고 제주의 미관을 해치고 비위생적이다라는 인식 때문이었죠. 이후 제주에서 돗통시의 모습은 점차 사라져갔습니다. 제주의 전통 재래식 화장실인 돗통시. 제주 돗통시는 단순한 화장실이 아니라 제주 사람들이 지혜를 모아 만든 제주만의 시설입니다. 배설물과 음식물 쓰레기 처리는 물론 퇴비 생산까지 생태순환적 원리가 반영된 제주의 소중한 전통 문화입니다.